안녕하세요. 예천중흥 단지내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소원면에 나와 있고요. 4차선 도로에서 1분에 걸리는 전원주택입니다. 230평의 건물 면적 28평 콘크리트 진입이고요. 남서향으로 되어 있으며 아직 준공 전이에요. 매매가 2억 7천만 원입니다. 만리포까지 10.
안녕하세요. 예천중흥 단지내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태안군 소원리 소원면 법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은 전망이 되게 좋아요. 조금 높은 데에 있지만 그렇게 높지 않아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남향이고요. 지금 남동향을 바라보고 있으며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자갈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앞에 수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수도 장치 되어 있고 이렇게 지금 잔디도 깔아 놓으셨고요. 이렇게 3분의 1 정도는 이런 식으로 주차장 하시라고 만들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자, 한 바퀴 돌아볼게요. 데크 이렇게 방부목으로 해서 만들어 놓으셨고요. 이렇게 뒤에 면은 어떤지 한번 가볼게요. 상당히 땅은 넓습니다. 한 230평 정도 되고요. 뒤에도 지금 또 하나의 수도가 있고요. 정화조 묻혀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LPG 가스통 나와 있고요. 뒤에 다용도실에서 이제 나올 수 있는 이런 문 있고요. 사이딩을 뒤에는 만들어 놓으셨고 옆에는 징크 해 놓으셨어요. 옆에 이렇게 석축 쌓아 놓으셨고요. 이렇게 해서 나와 있네요. 이렇게 집이에요. 한 번 더 찍어 드릴게요. 자, 이제 내부로 한번 가볼게요. 신발장 넣어 두셨고요. 이렇게 삼연동으로 해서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왼쪽으로 부엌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거실이 나와 있어요. 자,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왼쪽은 부엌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냉장고 놓을 위치 되어 있고 일자형으로 해서 부엌 만들어 놓으셨고요. 전기밥솥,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제 방인데요. 방에 한번 보세요. 여기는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지금 보시면은 층고가 되게 높아서 이렇게 나무로 다 만들어 놓으셨는데 옆에 복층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서 와, 복층에 이렇게, 예, 복층도요, 사람이 이렇게 서도, 제가 딱 서도 될 수 있는 크기로 해서 만들어 놓으셨네요. 되게 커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밖으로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예, 숲도 보이고요. 이렇게 해서 복층은 다 나무로 마감을 하셨고요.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옆에는 타일을 박으셨네요. 아, 이거 나무네요. 나무 마감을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옆으로 봐보시면은 이렇게 천장, 그 다음에 불은 레일로 하셔갖고 포인트 라이트를 쓰셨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에 보일러 있으시고, 예, 이렇게 물을 쓸 수 있게끔 나와 있고요. 여기는 거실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바라보고 밖에도 바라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요즘에는 이렇게 나무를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무 앞에다 포인트로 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안방이에요. 안방에 붙박이장 이렇게 넣어 주셨고요. 그 앞에 화장실, 예, 부부화장실로 해서 이렇게 넣어 주셨어요. 옆에는 이렇게, 예, 나와 있고요. 이렇게 창호는 KCC로 해서 만들어 놓으셨어요. 남동향이고요. 방향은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거실은 이런 식으로 세면대, 화장실, 그리고 그러니까 욕조까지 다 넣어주셨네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매매 가격은 2억 7천입니다. 이 정도 퀄리티에 2억 7천이면은 제가 보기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로에서도 얼마 떨어지지 않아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예천 중흥 단지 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거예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 저희는 매물 접수 받으러 언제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예천 중흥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쑥.
아니, 됐어, 가.
저거 저거 표지판이 적혀져 있는.